안녕하세요. 빙고성지입니다. 아산 휴대폰 성지에서 스마트폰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. 요즘 스마트폰 가격이 비싸서 고민이 많으시죠? 걱정 마세요. 성지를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먼저 선택약정과 공시지원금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세요. 공시지원금은 기기값을 할인해주는데 최대 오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선택약정은 매달 요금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니 고가 요금제를 사용할 분에게 유리하답니다. 또한 성지에서는 추가 보조금을 제공해 기기값 부담을 줄여줍니다. 삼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의 보조금으로 총 팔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. 일반 대리점보다 훨씬 더 유리하죠. 마지막으로 아산 휴대폰 성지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빙고성지 카페에 가입해보세요. 최신 시세표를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스마트폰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비싼 가격에 고민하지 마시고 성지를 통해 스마트폰을 현명하게 구매하세요.